네, 반갑습니다. 갓선생 김민억입니다. 오늘 스팩주들이 많이 눈에 보여요. 한화 에스비아이스펙이라던가 지금 오늘장 상한가 가는 한화에이스스팩3호, 한화에이스스팩4호 이런 종목들이 눈에 보이는데, 자, 오늘장 스팩주들이 강한 이유, 그리고 스팩주가 무엇인지, 그리고 스팩 관련주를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스팩주가 뭐냐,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한마디로 말해서 페이퍼 컴퍼니예요. 그러니까 그냥 형식상 등록돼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팩주라는 거는 실제로 기업에 등록은 돼 있는데 자금은 있되 사업 아이디어가 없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머리가 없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이제 보통 기업들이 상장하는 이유는 내가 아이디어가 있는데 돈이 없어서, 그래서 그 투자금을 받기 위해서 주식시장에 상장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죠. 이제 그런 경우로 상장하는 경우가 있고, 반대로 아이디어는 없는데 투자금은 있다. 그래서 이 투자금을 가지고 아이디어를 구하는 방식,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절차는 사업 아이디어, 사업자 등록을 해서 우리가 이제 사업을 해서 매출액이 어느 정도 발생을 해서 안정적으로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시장이랑 코스피 시장에 등록되는 게 일반적이죠. 근데 그 일반적인 절차가 찾아보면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하나 보여드리면은 지금 코스닥 시장 상장 요건을 보면은 지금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기 위해서는 법인 등록하고 매출 내고, 그리고 그 법인 등록한 주식 수에서 소액주주가 500명 그리고 또는 25% 이상이 돼야 되고, 그게 아니면 자기 자본이 500억 원 이상이 되거나 아니면 소액주주가 500명 이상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기본적으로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어야 되는 요건인데, 근데 사실 요런 기준에 그러니까 정문으로 들어가기에는 상당히 그 문이 높다라는 거죠. 코스닥 시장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런 문이 높기 때문에 이것을 우회해서 들어가기 위한 게 바로 스팩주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보다 좀 더 완화된 조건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게 스팩주다. 자, 이거는 그럼 어떤 것이냐 보면은 한화에이스스팩4호라는 거는 한화그룹에서 만든 상품이고, 4호라는 거는 네 번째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스팩 관련주가 상장이 되어 가지고 하는데, 지금 보면은 지분도 자, 보도록 할게요. 위인베스트먼트, 유리자산운용, 자산운용, 투자증권, 투자증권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투자자문사들이 그러니까 투자금들을 모아놓고 그래서 이제 사업 아이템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위인베스트라던가 유리자산이라던가 포커스, 이베스트, 하나투자 쪽에서 <clears throat> 아직 주식시장에 상장은 안 돼 있는데 얘가 대박이 날 것 같아. 그런 것들을 데리고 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스카웃을 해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스팩주들이 생기게 된 건데, 그래서 실제로 사업 아이템은 있고 주식시장에 상장하고 싶은데 그 상장 요건이 미달이 돼가지고 그런 기업들이 스팩주들로 몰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상장을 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스팩주의 특징은 원금 보장이 된다라는 거예요. 주식에서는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상장 폐지 종이 쪼가리가 되죠. 근데 이 스팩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그 사업 모델을 구하다가 기업을 못 구했어요. 제한 시간 안에. 그러면 얘가 이제 없어지게 되는데, 그게 종이 쪼가리가 되는 게 아니라 없어지게 되면 다시 그 투자금을 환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금이 보장되는 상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단 조건이 뭐냐면은 처음에 상장했던 가격에 그 가격대를 주는 거죠. 그 상장 가격이 얼마냐? 지금 제가 여기 표시해 놓은 2,000원 가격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2,000원 가격대에서 매수를 미리 해놓으면은 얘가 실제로 기업을 못 찾더라도 그냥 요 정도, 그냥 뭐 소정의 이자금 정도만 받고 그 다음 다시 환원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2,000원에 들어갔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이 나온다 라는 거는 얘가 이렇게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급등이 나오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뭐냐면은 어느 기업, 그러니까 M&A 할 기업을 찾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기업을 찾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반영이 되는 거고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스팩 관련주들은 그런 기업을 찾게 되면은 초반에 이렇게 급등이 나와요. 왜냐면은 지금 아까 이야기 보여드렸지만은 다시 보여드리면은 주요 주주들이 투자증권, 투자자문사라는 거죠. 투자사들은 뭐예요? 절대 원금 손실을 내지 않게 하는 게 목적인 거죠. 아무리 기업이 좋지 않더라도, 물론 그 기업이 안 좋은 기업이랑 M&A를 안 하겠지만은 아무리 안 좋은 기업이라도 최대한 수익을 뽑아내기 위해서 주가를 띄우는 게 일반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M&A 하는 경우, 스팩주들이 뛰는 경우는 이 M&A 절차가 이제 완료되는 시점에서 많이 나오는 모습이고, 그래서 초반에는 많이 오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관점으로 들어갔던 종목을 하나 보여드리면은, 엔터메이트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과거 게임 관련주이기도 한데 과거에 얘 역시도 스팩 이전에, 상장 이전에는 요런 주가 흐름대를 보여오다가 초창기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 가격대에서 많이 뜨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 당시가 이제 공략했던 시점인데 이때 보면은 이제 M&A 시점에서 많이 뜨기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한 번 더 크게 띄우는 모습이고, 그 다음이 이제 그 기업이 실적 버는 대로 매출이 나오겠지만은 결국에는 초반에는 이런 이제 기대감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금 뜨고 있는 한화에이스스팩이라던가 지금 한화 수성 스팩, SK45 스팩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러한 이유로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보통 스팩주들은 이렇게 비차별화 장세가 일어나지 않고 차별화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정 스팩만 올라가는 경우. 왜냐면은 M&A가 한 번에 다 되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M&A 되는 기업들만 몰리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은 좀 약간 특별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스팩주들이 많이 올라오는 모습인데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실제로 진짜 다 M&A가 돼서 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지금 시장에서 먹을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투기 세력이 몰려서, 왜냐면은 얘는 상장 주수가 지금 얼마 안 되거든요. 다들 품절 주식이기 때문에 조그만 자금이 모여도 금방 띄운다라는 거죠. 이제 그런 의미에서 몰리는 자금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두 가지 중에 무엇인지를 판단해야 되고, 만약에 후자, 투기 세력으로 몰리는 그냥 단순 투기 목적이라면은 요거는 상당히 잘못된 투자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은 지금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스팩주는 2,000원이 본전가거든요. 내가 M&A 하기 위해서 이 스팩을 상장을 했는데 상장이 안 되면 다시 종이 쪼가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M&A도 안 된 상태에서 단순히 요번 테마를 타고 돌리는 거다? 그거는 만약에 M&A가 실패하면은 요만큼의 손실을 본다는 거죠. 지금 급등 이후에 마이너스 24% 정도가 되는데 요거에 손실을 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개인 투자들 같은 경우는 실제로 얘네가 상장을 하는지 안 하는지, 상장을 준비 중인지 준비 중인 아닌 건지 모르죠. 왜냐하면 정보력이 그만큼 한계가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clears throat> 단순히 오늘같이 스팩주들이 뜨는 이런 장에서는 공략에 들어가지 마시고 확실히 정보가 있는 거라면은 들어가도 상관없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오늘 같은 장 스팩주는 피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이야기를 드리면은, 자, 지금 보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게 코스닥 상장 요건이에요. 코스닥 상장 요건이 아까 소액주주 500명, 자기자본 500억, 뭐 아니면은 공모가 25% 이상 이렇게 나와 있는데, 스팩주를 왜 사람들이 우회 상장하려고 하냐면은 스팩주 상장 요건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스팩주 상장 요건인데, 자, 유가증권 말고 코스닥 시장 걸 보도록 할게요. 지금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자기 자본 30억 원 이상 또는 시가총액 200억이면 돼요. 아까 뭐였어요? 아까 전에는 자, 그 다음에 보면은 그 또 하나, 그리고 소액주주 200명이거나 아래 요건 만족시인데 소액주주 200명 아니면 자기 자본 시총 규모가 별 일정 주식수 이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기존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기 위해서 소액주주 500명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서는 스팩주로 상장을 하게 되면은 그거의 절반 200명만 모집을 해도 상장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 밖에 여러 조건들이 있는데 실제로 스팩주는 그것들에 대해서 너무 디테일하게 보지 않고 그냥 어느 정도 충족만 하면은 상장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자금 조달이 필요한 기업들이 코스닥 시장 상장 요건에 부합하지 않은 기업들이 이런 스팩주들로 몰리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런 스팩주들이 활성화되는 시장은 경기가 좋아지거나 아니면은 금리가 낮아져 가지고 그러니까 기업 대출이 많아지는 시기, 이럴 때 많아지는 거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좀 부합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은 최근 정책이 기업들을 위한 정책이 아니라 국민들, 이제 뭐 그 개인들을 위한 정책이 많기 때문에 근로자를 위한 정책이 많아서 사실 기업들에게서는 많이 좀 안 좋은 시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그래서 지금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오늘 스팩주들이 많이 눈에 보이는데 요거는 단순 이벤트성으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에 관심을 갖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런 마음에서 영상 올려드리고 투자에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